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과 차세대 전투기 사업에서 천지분간 못하던 인도네시아가 한국과의 신뢰를 지키지 못해 다른 나라들에게도 외면을 받고 있다는 외신이 화제입니다. 이 때문에 인도네시아의 차세대 전투기 사업들이 모두 파토날 위기에 처했는데요. 최근 인도네시아의 에프 십오 이엑스 도입 사업은 사실상 무산될 가능성이 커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향후 인도네시아가 다른 국가와의 방위산업 협력에서도 상당한 불신을 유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도 불신의 국가로 남게 된 이유가 있는데 바로 대한민국이 추진 중인 케이방산 사업의 인도네시아 리스크라는 교훈을 남겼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한국은 더욱 능동적으로 협력 파트너를 재선정할 필요가 있게 됐는데요. 이 사태는 무기 도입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 신뢰도와 향후 동남아 지역의 세력 균형까지 뒤흔드는 신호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인도네시아는 과거부터 전투기 도입 사업을 여러 건 동시에 진행해왔습니다. 라팔 전투기 케이에프엑스 개발 참여, 그리고 에프 십오 이엑스 사업까지 얼핏 보면 여러 종류의 전투기를 잘 혼합 운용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돈입니다. 인도네시아는 국방비가 이미 한계치에 다다른 데다 무상복지 정책으로 재정 압박이 더해지면서 간만 보는 국가정책을 추진해왔습니다. 물론 인도네시아 측은 표면적으로 미국의 관세 문제와 대외무역 문제로 지출을 줄여야 하지만 실제로는 국가 재정 자체가 바닥난 상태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미 라팔 전투기 도입에 현금을 납부하며 재정 부담이 가중된 상황에서 그보다 훨씬 고가인 에프 십오 이엑스를 또 도입하면서 거기에다 우리나라와 합작 중인 케이에프엑스 사업도 돈을 내라 마라 하는 식으로 거칠게 흔들고 있습니다. 결국 이래저래 돌려 막기가 안 되니까 미국과 맺은 에프 십오 이엑스 계약을 어떻게든 취소하거나 지연시키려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와중에 미국 쪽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미국은 계약금 안 내면 사업 취소를 거론하며 자신들을 무시한 대가로 관세 더 때리겠다는 뉘앙스를 풍기고 있습니다. 이제 인도네시아로선 더는 밀고 나갈 카드도 많지 않아 보입니다. 프라보워 대통령이 군대를 적극 활용해 무상급식을 확대하고 이를 통해 막대한 자금을 돌린다는 이야기가 파다한데 그 결과 국방비가 갈수록 축소되는 건 불을 보듯 뻔합니다. 이미 결론이 정해진 게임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실제로 보잉사 입장에서는 인도네시아가 약속한 대수를 전제로 생산 라인을 최적화하고 부품 벤더사들과 일정을 협의해야 하는데 돈이 들어오지 않으니 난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투기 개발이라는 건 수십에서 수백 개 이상의 업체가 연계되고 부품만 해도 수십만 종에 달합니다. 계약금이 들어와야 벤더사들과 부품 생산 계약을 체결하고 실제 생산에 들어가는데 인도네시아 쪽에서 전혀 움직임이 없으니 보잉사로선 뒤통수를 맞은 꼴인데요. 게다가 미국 정부는 우리나라처럼 합의해 뭔가 다른 옵션을 제시해주지도 않습니다. 인도네시아 입장에서 보자면 프랑스처럼 이권을 허용해주는 무기 도입 파트너가 훨씬 매력적인 셈이죠. 그럼 미국이 왜 이렇게 열받아 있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전투기를 구매하겠다고 했다가 취소한다는 이유로 너무 과민 반응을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런데 미국의 속사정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이어진 에프 십오 사업의 내막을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 공군이 에프 십오 이엑스를 대규모로 주문해 라인을 돌리는 상황에서 보잉은 해외 수출 물량을 반드시 확보해 추가적인 생산 여력을 확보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가 잠깐 쇼핑하듯 사겠다라고 해놓고 안 사면 보잉 내부 경제성에도 큰 타격이 옵니다. 그래서인지 보잉도 인도네시아에게 계속해서 언제 계약금 낼 거냐며 채근을 해왔고 인도네시아는 조만간 낼 테니 기다려라 같은 태도로 시간을 끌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 년 반이 훌쩍 넘게 지났는데도 첫 삽조차 뜨지 못했습니다. 사실 이런 상황이 인도네시아 쪽에서만 벌어지는 건 아닙니다. 방산사업 전반에서 재정 악화나 정치적 이익 때문에 계약 파기는 심심찮게 일어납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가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과거 케이에프엑스 사업 참여를 선언하고도 지분 납부를 계속 미룬 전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다른 나라들은 인도네시아가 돈 없어서 그런 것 같다라는 식의 조롱 섞인 시선도 있지만 결정적인 문제는 국가 신뢰도를 스스로 갉아먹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번 계약을 어기면 다른 무기 도입 사업에서 인도네시아 저거 또 계약금 못 내고 발 빼는 거 아니야? 라는 의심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미국은 정치, 경제, 외교 모든 면에서 강대국입니다. 인도네시아가 미국을 상대로 마냥 계약 취소할 수도 있다라고 배짱을 부리기엔 뒤가 너무 캥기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미국이 제대로 열받아 무역 관세를 더 물리면 자국 경제가 직격탄을 맞을 테니 말입니다. 그런데도 프라보워 정부가 이런 강수를 두는 이유는 이미 대규모 무상급식을 비롯한 복지정책으로 정치적 지지도를 확보해 독재 기반을 다지려는 의도가 강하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즉 무기 도입보다는 현재 정권의 안정화가 더 시급하다는 거죠. 문제는 이런 움직임이 군사적 공백을 만든다는 점입니다. 에프 십오 이엑스와 라팔 전투기는 운영체계가 전혀 다르고 유지비도 만만치 않으며 조종사 훈련부터 무기체계까지 싹 다 새로 구축해야 합니다. 현재 인도네시아 공군은 러시아제 전투기도 일부 운용 중이고 이전에 도입했던 에프 십육 시리즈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 전투기가 섞여서 운영 효율은 떨어지고 정비는 더 복잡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예산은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건 매우 곤란한 시나리오입니다. 특히 라팔과 에프 십오 이엑스를 모두 안정적으로 운용하려면 인프라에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 텐데 그 돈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을 포함한 다른 무기 공급국들은 의외로 차분합니다. 이미 인도네시아가 보라매 사업 자금을 제대로 납부하지 않고 있다는 걸 몸소 경험해봤으니 굳이 억지로 협상을 이어갈 필요가 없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아랍에미리트나 말레이시아, 필리핀 등 새로운 시장에 집중하고 제대로 된 협력 파트너를 구하는 것이 이익이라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한국도 K방산의 성장세가 가파르다 보니 굳이 인도네시아에 의존하지 않아도 수출 계약이 줄줄이 성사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인도네시아가 갑작스레 결제 능력을 확보해 사업을 재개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솔직히 말해 굉장히 낮아 보입니다. 지금도 무상급식 확대 정책으로 인한 재정 부담이 클 뿐 아니라 일각에서는 이 무상급식을 통해 군부대가 식자재를 직접 관리하는 방식으로 음성자금을 마련하려는 음모론까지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미국이나 한국처럼 제도적으로 뒷돈이 어려운 나라와의 계약을 꺼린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인도네시아가 에프 십오 이엑스 사업을 취소할 경우 미국의 보복이 가벼울 리 없고 무역 압박이 더 강력해지거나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민간 투자 유치가 어려워질 수도 있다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동남아시아에서 무기 시장은 계속 커지고 있는데 인도네시아가 이런 식으로 말 바꾸기를 반복하면 주변국들이 인도네시아의 협상력을 낮게 보고 무시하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인도네시아의 방산 참여는 외형적으로만 협력이었지 실제론 기형적인 예산 집행과 미숙한 정치 구도로 인해 파행이 거듭돼 왔습니다. 라팔 전투기를 도입하며 프랑스 쪽과 손을 잡았을 때는 무기를 빨리 넘겨받을 수 있고 정치적 이득도 챙기는 일석이조 전략을 노렸습니다. 실제로 프랑스는 군사협상에서 개발권이나 기술 이전과 관련된 조건을 내세우는 대신 상대국이 원하는 특정 뇌물에 대해 관대한 태도를 보일 때가 많습니다. 거칠게 말하면 한국이나 미국처럼 공적인 과정이 아니라 막후 거래가 더 수월하다는 뜻이죠. 문제는 에프 십오 이엑스 사업이나 케이에프엑스 사업 모두 미국과 한국이 극도로 투명하게 관리하는 사업이라는 겁니다. 계약금부터 중도금, 납품 일정까지 모두 서류로 철저히 관리되고 뒷돈이 끼어들 여지가 적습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 입장에서는 한국은 왜 이렇게 빡빡해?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으나 그게 바로 선진방산 거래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막상 현실적인 이익이 떨어지는 미국과 한국과는 자꾸 트러블이 생기는 거고 프랑스와는 무사히 계약을 성사시킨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인도네시아가 에프 십오 이엑스 사업에서 발을 뺀다면 미국의 압박과 국제적 신뢰도 추락은 불가피합니다. 그렇다고 라팔 전투기를 신속히 도입해 운용 역량을 극대화할 재정 여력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케이에프엑스, 라팔, 에프 십오 이엑스 모두 가져가겠다며 호언장담했던 시점은 이미 지났고 무리하게 발을 담근 사업들이 하나둘씩 펑크날 상황이 된 거죠.
그 모든 결과가 결국 프라보워 대통령의 정치적 선택에서 비롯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 사건을 두고 한국과의 방산사업 역량이 정치 논리와 재정 현실 앞에서 어떻게 무너지는지를 보여주는 대표 사례라고 평가합니다. 때문에 한국으로서는 더 이상 인도네시아와의 협력으로 실질적인 이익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결론을 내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대신 아랍에미리트나 동남아 다른 국가들이 K방산에 관심을 보이는 만큼 안정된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편이 이득일 것인데요. 결국 인도네시아가 향후 국제무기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재정 안정성과 계약 이행 의지를 제대로 보여야 합니다. 그러나 현재 권력 강화에 몰두하고 있는 인도네시아 정부가 그럴 여력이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그리고 에프 십오 이엑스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미납된 계약금을 보잉사에 어떻게 납부할지, 또 어떤 스케줄로 사업을 재개할지 구체적 로드맵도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인도네시아가 무리하게 추진하던 여러 무기 도입 사업은 하나둘씩 정리될 것이라는 시나리오가 가장 유력하게 떠오릅니다. 그리고 단순히 전투기 구매 사업 하나 파기됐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국가의 명성까지 떨어지는 치명적 리스크를 감수해야 합니다. 앞으로 무기 도입이 필요한 상황이 오더라도 해외 주요 업체들이 인도네시아와 협상 테이블에 앉기를 꺼리게 될 겁니다. 이는 인도네시아 군사력 향상에 발목을 잡는 결정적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앞으로 인도네시아는 외교 경제 면에서 설 자리를 점점 잃고 군사력 격차도 더욱 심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일은 방산협력에서 돈 없고 신뢰도 없는 파트너가 얼마나 무섭고도 큰 파장을 일으키는지 제대로 보여준 사례로 남을 듯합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 인니칸 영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시제기의 초도 비행에 성공한 이후 케이에프 이십일의 라이벌 포지션을 노리는 칸은 최근 들어 추가 시제기 제작과 기술 검증보다는 우선 마구잡이식으로 추가 파트너를 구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파키스탄과 공장 설립 및 칸 공동 생산에 대한 계약을 체결하기도 하였으며 사우디아라비아와 유에이이 등 중동의 큰손들도 계속해서 칸의 파트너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무기 개발 과정에서 필요한 개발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 여러 나라와 파트너십을 맺는 것은 상당히 자주 볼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필 칸의 다음 목표가 케이에프 이십일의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라는 것입니다. 이 호 시제기조차 아직 제작을 완료하지 못해 추가적인 기술 검증과 성능 입증이 전혀 되지 않았음에도 일단 파트너십부터 구걸하는 튀르키예의 행보도 어이가 없지만 여기에 관심을 보이는 인도네시아의 행보도 상당히 뻔뻔한 모습입니다. 더군다나 인도네시아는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본인들의 책임을 다하지 않아 우리 국민들의 공분을 자아내고 있는 상황에서 기름까지 끼얹은 것입니다. 최근 인도네시아는 길어지는 기술 유출 사건에 무언의 항의를 보내거나 라마단 기간을 핑계로 피의자들의 일시 송환을 요구하는 등 한국과의 관계를 제대로 봉합하려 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인도네시아는 배신의 나라라는 본인들의 별명에 걸맞게 이번에는 튀르키예의 칸을 간보고 있습니다. 사실 인도네시아와 튀르키예의 무기 공동 개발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이미 이전에도 양국은 다른 무기 체계를 공동으로 개발하면서 군사 협력을 시도한 전례가 있는데요. 하지만 당시 양국이 함께 개발한 하리마우 전차는 상당한 문제를 야기했습니다. 해당 무기를 직접 개발한 제작사에서는 하리마우 전차를 중형 전차라 주장하고 있지만 실상은 삼십 톤대 초반의 경전차 수준에 머물러 많은 논란이 진행 중입니다. 하리마우 전차의 방어력은 십사 점 오 밀리미터 총탄을 이백 미터 거리에서 방어하거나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의 파편을 방어하는 수준에 불과한데 이러한 방어력은 사실상 장갑차만도 못한 수준입니다. 압도적인 화력에 비해 평범한 방어력이 단점이라는 케이 이십일 장갑차조차도 하리마우 전차보다 더 강한 방어력을 지니고 있다는 점에서 하리마우 전차의 문제를 아주 쉽게 알 수 있는데요. 아무리 인도네시아의 작전 환경이 대규모의 전차전을 상정할 필요는 없다고 하더라도 상식적으로 너무나도 빈약한 방어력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인도네시아에서 생산하는 초도 물량은 대당 단가가 약 구십억 원 수준에 육박하여 또 다른 논란을 불러왔습니다. 아직 초도 물량이기 때문에 대량 양산 체제에서 생산 단가가 떨어질 수 있다는 전망도 등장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십 톤대의 전차가 대당 구십억 원의 가격으로 생산되는 건 납득하기 어려운 가격입니다. 이 정도의 가격이라면 전투 중량이 오십육 톤에 육박하고 전면 장갑의 방어력이 균질압연 강판 기준 팔백 밀리미터 내외를 형성하는 케이 투 흑표 전차와도 비슷한 수준인데 하리마우와 케이 투의 성능이 하늘과 땅만큼 차이를 보이고 있으니 양국의 무기 개발과 생산이 얼마나 엉망진창으로 돌아가는지 엿볼 수 있는데요. 결국 인도네시아와 튀르키예가 칸을 공동으로 개발하려 한다면 이러한 문제가 반복될 확률이 높습니다. 게다가 칸은 하리마우 전차와 달리 아직 뚜렷한 개발 성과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나마 하리마우 전차는 인도네시아 육군이 신형 전차가 필요함에 따라 공동 개발 방식을 진행하였지만 칸은 인도네시아의 필요에 따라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튀르키예 공군의 필요에 의해 만들어지는 전투기입니다. 즉 인도네시아의 작전 환경에 칸이 백 퍼센트 부합한다는 보장은 없으며 인도네시아의 조건에 맞지 않는다면 언제든 칸을 저버리거나 양국의 협력이 깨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칸은 겨우 일 호 시제기만 완성된 상황으로 아무리 살펴봐도 뚜렷한 기술 입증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국의 이해관계가 맞물려 공동개발을 진행한 하리마우 전차보다도 칸의 공동협력은 더 많은 위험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오히려 두 나라가 칸을 매개체로 공멸한다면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발목을 잡는 두 개의 족쇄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할 수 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천 번의 비행 동안 단 한 번의 사고도 없을 정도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유럽제 미사일과 미국제 미사일을 모두 사용할 수 있어 무장체계의 유연성도 우수합니다. 여기에 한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미사일까지 더해진다면 향후 수출 시장에서 더욱 좋은 성과를 기대하게 만드는데요. 또한 에이사 레이더를 비롯하여 각종 항전 장비까지 모두 국산화하여 우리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전 세계에 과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의 라이벌로 치고 올라오는 칸의 존재와 한국과의 신뢰를 저버린 인도네시아는 언제든 우리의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존재였는데요. 하지만 인도네시아와 튀르키예가 하리마우 전차에 이어 칸마저 자중지란을 일으킨다면 역설적으로 이는 우리 대한민국의 이득이 되는 일입니다. 다만 한국도 다양한 대응 방안을 마련할 필요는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칸이 너무도 빠르게 시장 확대를 시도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아직 제대로 된 성능 검증조차 끝나지 않은 칸이 계속해서 협력 국가를 늘리고 있다는 것은 반대로 케이에프 이십일이 장악해야 할 시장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칸이 중동을 비롯하여 다수의 나라와 손을 잡으려 하는 것은 오 세대 전투기 개발에 필요한 막대한 개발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한 의도가 담겨 있는데 이는 우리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도 케이에프 이십일의 블록 쓰리 단계에선 최종적인 오 세대 전투기를 제작할 예정이며 이 과정에선 분명 많은 예산이 소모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오 세대 최첨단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가 미국, 러시아, 중국이란 점만 보더라도 오 세대기 개발에는 우수한 기술력과 더불어 충분한 개발 자금이 확보되어야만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따라서 한국도 케이에프 이십일의 실전 배치와 별개로 지금보다 더욱 적극적인 시장 확대를 시도해야만 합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에 직접적인 관심을 드러낸 나라는 사우디아라비아, 유에이이, 필리핀 등이 있습니다. 세 나라 모두 한국산 무기에 대한 신뢰도가 높은 만큼 당연한 결과라 할 수 있지만 이외에도 더 다양한 나라를 확보한다면 한국의 전투기 개발은 더욱 탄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 사태처럼 특정 국가가 문제를 일으키더라도 다른 나라를 대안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된다는 점에서 공동 파트너를 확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요. 다만 일각에선 인도네시아와 사업을 잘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을 제기하는 사람들은 과거 한국의 정보요원들이 인도네시아 특사단의 숙소에서 일부 자료를 복사하다 발각된 사건을 언급합니다. 당시 인도네시아는 공식적인 입장 발표에서 해당 사건은 사실무근이라 주장하며 공개적으로 문제를 삼지 않았는데요. 해당 사건은 국내 언론을 통해 대대적으로 보도되었던 만큼 전 국민이 다 아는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는 해당 사건을 묻어두는 방향을 선택하였습니다. 오히려 인도네시아는 당시 사건을 공론화하지 않고 정상적으로 티 오십을 도입하는 행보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례를 언급하며 인도네시아와의 공동개발을 잘 마무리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측은 우리도 인도네시아의 만행에 대한 사과를 받되 감정을 앞세우기보다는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프로젝트를 잘 마무리하는 것이 더 현명한 처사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무기 개발이나 방산 협상 과정에서 양국의 이해관계가 엇갈려 파열음이 나거나 이를 잘 봉합하는 과정은 흔히 찾아볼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해결 방안 없이 무작정 프로젝트의 완성을 위해 한국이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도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따라서 한국은 반드시 인도네시아의 만행에 확실한 책임을 묻고 동일한 문제가 재발하지 않도록 다른 협력 국가들과 긴밀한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칸을 빌미로 협력 관계를 노리는 인도네시아와 튀르키예의 행보는 그 결과에 따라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에 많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부디 한국이 철저한 대비를 통해 두 나라의 야합을 깨뜨리고 케이에프 이십일의 대규모 수출 계약을 얻어내길 기대하겠습니다.